네, 다시 한번 제가 여쭤봅니다. 이번에 안 받으면은 탈락입니다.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파미셀 육천백 원에 이십 퍼센트인데요.
파미셀이고요. 육천백 원.
백 원. 예, 그 좀 더 살까 싶은데 어따고 싶어가지고.
어, 주식 하신 지 얼마 되셨죠?
좀 됐는데, 한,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됐어요. 아, 이 년은 좀 됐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예.
어, 이 년이면 이제 우리 그 학교 다닌 지 얼마 되셨죠? 했는데 한 이 년 됐다고 우리가 많이 다녔다 하진 않잖아요. 그죠?
예, 많이 안 됐지, 많이 됐지.
아, 그 주식은 아, 오래 안 하신 거예요.
나이, 나이도, 마, 나이도 많아가지고, 뭐, 그런.
음, 그래서 제가 왜 못 여쭤봤냐면은 실력이 많으면 비중이 늘어나도 상관은 없는데 실력이 없으면 비중을 안 늘리는 게 좋아요.
예. 예.
그 실력이 없는데 어, 비중을 늘린다는 건 욕심만 큰다는, 크다는 거거든요.
예.
그럼 욕심이 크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여러 가지 상황이 생겼을 때 시청자님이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심적으로 많이 힘들 수밖에 없어서 주식은 마음, 마음이 좀 많이 힘들어요.
예.
주식을 할 때 힘든 게 뭐냐 하면 정신이 힘듭니다.
예.
그래서 그 정신이 덜 힘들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비중은 많을수록 무게가 더 무거워지는 거고 부담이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어, 실, 이렇게 약간 경력이 얼마 안 되셨거나 실력이 좀 부족하시거나 하면 비중 많아지게 되면은 골치 아픕니다.
예.
그래서 사실 뭐 더 안 사도 되는 매수가기도 하고요. 더 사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 매수가가 아니에요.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 대비해서 많이 빠진 게 아니거든요. 얘가 튀어오를 때 좀 강하게 튀어오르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어, 올라가게 되면은 일단 적어도만 칠천 원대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적어도 한 주당 구백 원씩의 수익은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최소.
예. 예.
그러면 얘가 칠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지금 육천백 원에 사놔도 그냥 충분히 올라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여기서 비중을 더 늘린다는 것은 어, 리스크가 조금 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비중도 이십 퍼센트면 충분히 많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홀딩 의견 드릴 거고요.
예.
이거 추가 매수할 돈이 있다면 다른 종목 물린 거 혹시 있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요거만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어, 다른 거 사실 계획 없죠?
없어요. 없는데, 이게, 이게 빠지면 어느 정도 내려가면 그 살까 싶어가지고, 그거 물어볼래.
어, 어, 만약에 다른 거를 예. 지금 매수를 안 하실 계획이고 정말로 저랑 약속하시고 앞으로 다른 종목을 안 사실 거면, 왜냐하면 티비 자꾸 보다 보면 추천 방, 방송 나오고 막 추천하고 이러면 사고 싶거든요, 사람이.
예. 어, 저는 안 그래요.
근데 그거를 참을 수 있고 안 할 거라는 게 확실하다면 이거 비중 한 십 퍼센트 내지 어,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이 자리에서 더 늘려도 괜찮아요.
저는 안 그래요. 예.
이 종목밖에 없고 현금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럼 이제 선택과 집중으로 약간 비중을 늘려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칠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놔둬놓고 여기에 삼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그러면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잡아놓으면은 매수가가 좀 더 조금 낮아질 거고 어, 아마 한 오천팔백 원 정도로 낮아질 것 같고요.
예. 예. 예.
여기에 매수를 화요일에 바로 내일 바로 진행하신 다음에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면 정말 감사한 일인데 안 잡으면 이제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좀 투입을 하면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칠십 퍼센트 한 방에 하면 너무 리스크가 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칠십 퍼센트를 또 반으로 쪼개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만 먼저 들어가는 자리가 제가 봤을 때는 사천 원 정도까지 빠져야 된다 봐요. 그 정도가 안 빠지면 추가 매수 메리트가 없어요.
사천 원?
음. 그래서 사천 원까지 터치하면서 딱 내려올 때 그때 어, 사천 원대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면은 추가 매수 안 하는 게 나아요, 오히려.
아, 예. 아, 그러면 그냥 십 퍼센트만 더 해가지고, 예.
냅두는 게 나아요. 예, 십 퍼센트만 더하고 나머지는 사천 원이 아니면 안 산다. 왜냐하면 파는 게 아니라 살 거니까 최대한 할인 받아 사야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천 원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면 내가 에이 치아라 뭐 안다고 사노 이런 느낌으로 그냥 또 배짱 부리는 게 나아요.
예, 사천 원대만 사고,
그거 사기 전에 전화하면 죽어요.
예. 예, 그리고 그 뭐고, 회사는, 회사는 부도나고 이런 회사입니까?
네.
실적은 괜찮습니까?
모든 회사가 부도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제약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는 실적이 그래도 이렇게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부도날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단은 뭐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힘들겠죠.
예. 예. 예.
부도야 뭐 이상한 상황으로 갑자기 나기도 하는 거니까. 근데 일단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부채도 굉장히 적고요. 안전한 편에 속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뭐 신경 쓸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부채도, 부채도, 부채도 조금밖에 없어요.
어, 한번 그냥 보시면 돼요. 나중에 재무제표를 많이 그냥 잘 보고 안 보고가 아니라 어, 이거는 잘 본다 못 본다가 아닙니다.
예, 저는, 예. 예.
그냥 볼 수 있냐 없냐예요.
예.
티비에 보면 지금 부채 총계라고 해갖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얘가 지금 삼백억이었는데 부채가 지금 팔십오억으로 줄어 있죠.
예.
그럼 빚이 많이 줄었다는 건 좋은 겁니까?
아,
안 좋은 겁니까?
좋은 기지요.
네, 그러니까 보면 되잖아요, 이거를. 왜 자꾸 이렇게 뭐 안 보려고 해요?
아.
그러니까 증권사 그 홈페이지나 또는 그 네이버 같은 데나 이렇게 검색 포털에 그러니까 파미셀 부채 이렇게만 쳐도 바로 나와요.
<laughs> 예.
그러니까 보시길 바랍니다.
아, 예.
아시겠죠?
예, 예.